행주산성에서 출발하여 일산 호수공원까지 평화누리길을 걸어왔습니다. 이제 종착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굉장히 광활한 지역에 이렇게 호수공원이 만들어져 있습니다. 제가 고양시에 이사 온 지 10년 가까이 됐는데 저도 이곳은 처음입니다. 저는 뭐 화정동에 살고 있어서 일산하고 조금 떨어져 있는 관계로 여기 와보지 못했습니다. 말로만 들었는데 참 좋군요. 날씨가 좀 흐리긴 합니다만 공원에 많은 사람들이 산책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 날씨가 추워서 호수가 지금 얼어 있습니다. 얼음으로 뒤덮여 있습니다. 일산 신도시 모습입니다.